안녕하세요 여러분. 물댄동산 티비 에스테르입니다. 아, 추석 명절 잘 지내셨습니까? 아, 저도 이번 한 주간은 어, 친정으로 시댁으로 참 바쁜 음, 한때를 보냈습니다. 그러나 섬기는 즐거움이 있어서 또 좋았습니다. 아, 오늘은 여러분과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어떤 분들에게는 좀 받아들이기 어려운 부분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최대한 성경 말씀을 통해 드러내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진실되게 밝혀보기를 힘쓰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시간 관계상 이십칠에서 이십구 절만 읽겠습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아멘. 본문을 이해하기 쉽게 재구성해 보겠습니다. 어느 날 재물이 많은 한 청년이 예수님을 찾아와 구원 상담을 합니다. 예수님은 그 청년의 눈높이에 맞춰 상담을 진행하죠. 그는 평소에 십계명을 잘 지켰기 때문에 자기는 구원받을 수 있을 거라고 어, 생각했지만 왠지 마음 한켠에 평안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구원에 대해 확인을 받고자 예수님을 찾아가죠. 그런데 주님은 청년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영생을 얻기에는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는데 정말 영생을 얻기 원한다면 너의 재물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고 하십니다. 그러나 그 청년은 어떻게 되죠? 재물을 주님보다 더 사랑했기에 근심하며 주님을 떠나고 맙니다. 어떤 이들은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혹시 나도 가진 재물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줘야 되는가? 라고 생각하며 고민을 하기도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뜻은 아니고요. 이 말씀은 모두에게 죄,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특별히 주님을 따르도록 소명을 음, 어, 받은 자들에게 해당되는 말씀이며 또한 재물이 우상이 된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청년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지만 자기 마음의 우상 때문에 물질이었죠. 순종하지 못했습니다. 사실 우리는 모두 재물을 좋아합니다. 재물 싫어하는 사람 있어요? 음, 많은 재물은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하고 재물이 많으면 주를 위해서도 여러 가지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재물은 좋은 것이고 또 복된 것입니다. 그런데 재물 때문에 주님의 뜻에 순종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재앙입니다. 그 주님은 부자 청년에게 재앙이 되어버린 그 재물을 버려야 너가 영생을 얻을 수 있다고 말씀하셨던 것이죠. 그러자 제자들이 놀라서 묻습니다. 선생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다고 하십니다. 이 말씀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어, 우리가 이것은 우리가 진정으로 주님을 따라 살려고 한다면 어, 우리가 순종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감동시켜 주시든지 또는 상황을 변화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경험해 본 분들은 이 말씀의 뜻을 쉽게 이해할 것입니다. 이때 베드로가 용기 있게 나서서 주님께 묻죠. 주님, 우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는데 그럼 그 대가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 대가는 무엇일까요? 이십팔에서 이십구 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아멘. 세상이 새롭게 되어서 예수께서 만왕의 왕으로 이 땅에 다시 오시면, 말하자면 이 땅에 실현될 천국 왕국이 되면, 이때 그를 따르던 제자들도 예수님과 함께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다스리는 권세를 얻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주님과 그분의 나라를 위하여 부모나 아내나 자녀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이 땅에 새로 임할 그 주님의 왕국에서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받을 것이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주의 이름을 위하여 부모나 자녀, 형제, 자매, 아내 또는 남편, 그리고 전토까지 버려야 영생을 얻을 수 있단 말씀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이것들 중 하나라도 우리에게 우상이 되고 있다면 버려야 영생을 얻을 수 있다고 오늘 본문은 말씀합니다. 우상 숭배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에서도 그것을 말하고 있죠. 이것이 오늘 본문 말씀의 핵심입니다. 사실 이 말씀은 다루기가 참 어려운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구원에 대한 개념과는 어, 사뭇 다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주님께서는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은 구원을 받을 수 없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무엇이 우리에게 우상이 되는지도 정확하게 짚어주시죠. 우리는 부모나 처자식을 사랑하고 또 사랑해야 합니다. 사랑하지 않고 미워하는 것은 죄이죠. 그런데 주님보다 그들 중 누군가를 더 의지하거나 사랑한다면 그들은 우상이 됩니다. 주님보다 더 사랑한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저희가 선교지로 나갈 무렵이었습니다. 아직은 사업이 잘 되어 돈을 잘 벌고 있었고 내 집도 한 채 마련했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선교지로 나가려니 사업도 접고 집도 팔아야 했습니다. 또 모시고 살았던 부모님은 저희가 떠나는 것을 만류하셨지만 뿌리치고 가야 했습니다. 그런데 만일 저희가 부모나 돈을 주님보다 더 사랑했다면 주님의 뜻에 순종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야 하는데 아내나 자녀나 부모 때문에 그렇게 살 수 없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를지 사람의 뜻을 따를지를 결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부모나 아내 또는 남편 그리고 자녀나 형제를 버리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그것은 내 오른손을 잘라내는 것과 견주는 마음의 고통이 있습니다. 어느 날 제가 주의 일을 위해 사랑하는 육신의 형제와 결별해야 하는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이와 관련하여 주님께서 제게 풀어주신 말씀이 있었는데 마태복음 십팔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아, 십팔 장 팔 절입니다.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마태복음의 저자 마태는 이 말씀을 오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에서도 어, 반복해서 다루고 있는데, 이렇게 반복하는 것으로 볼 때 이 말씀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주님께서는 어, 이 말씀을 통해서 어, 저에게 에, 형제, 에, 너가 하나님의 뜻을 어, 따라서 가도록 하는 일에 방해가 되는 어, 내 형제를 어, 잘라내는 어, 그 아픔을 어, 당하는 것에 대해서 바로 이 말씀, 이 말씀을 이루는 것이라고 이렇게 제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예전에, 어, 예전에는 성경을 읽을 때 제 눈에 이런 말씀들이 잘 들어오지 않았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알고 있었던 구원관과는 달랐고, 그래서 또 받아들이기 어려웠기 때문에 에, 이런 본문이 이 성경을 읽다가 다가오면 그냥 얼른 지나가 버려, 버리곤 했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어, 오늘 또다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실제로 어, 성경 속에서 어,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기 위해서 아내나 남편 또는 부모를 버려야 했던 경우를 한번 찾아보았는데요. 주님께서 모세와 십보라를 생각나게 하셨습니다. 모세는 미디안 제사장의 딸 십보라의 남편이었습니다. 그 부부는 사십 년을 평범하게 살며 두 자녀를 낳았습니다. 모세는 한창 젊은 시절에 주 안에서 높은 뜻을 품었었지만 팔십 세가 되도록 장인의 양을 돌보는 양치기로 살았으니 십보라의 눈에 그리 유능한 남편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처가댁 그늘에 살다 보니 아내의 기세도 좀 드셌던 것 같습니다. 모세는 시내산 떨기나무에서 다시 소명을 받은 후 애굽의 자기 백성에게로 돌아갈 준비를 하죠. 이때 십보라에게 두 아들에게 할례를 행해야 한다고 말했겠죠. 그런데 표피를 베어 피를 흘리는 할례가 이방 여인 십보라가 보기에는 매우 못마땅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할례는 언약 백성의 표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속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두 아들에게 할례를 행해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아내 때문에 아들들에게 할례를 하지 못한 채 애굽으로 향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행 중 숙소에서 그 일로 인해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이려 하셨기 때문에 십보라는 남편을 원망하며 어쩔 수 없이 돌칼을 가져다가 아들들에게 할례를 행했습니다.
그 후 십보라는 모세를 따라가지 못하고 두 아들과 함께 미디안 아버지에게로 돌아가 버립니다. 이건 출애굽기 십팔 장 이 절에 나오는 말씀이죠. 그리고 출애굽 후 이스라엘 백성이 르비딤에 진치고 있을 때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십보라와 그의 두 아들들을 데리고 모세를 찾아옵니다. 얼마 후 이드로가 자기 집으로 돌아갈 때 십보라는 따라가지 않고 남편 곁에 남았던 것 같은데 아마도 얼마 못 되어 다시 아버지 집으로 돌아간 것 같습니다. 불편한 광야 생활도 어려웠거니와 또 평범했던 남편이 갑자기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가 되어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것을 불신자인 그녀로서는 받아들이기가 매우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녀는 자기 남편이 주님 나라에서 얼마나 위대한 인물, 인물인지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남편이 그냥 평범한 양치기로 돌아가기를 바랬을 것입니다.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남편 모세와 함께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 모세는 결국 자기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사십 년을 함께했던 아내 십보라를 떠나보내게 되죠. 그 후 모세의 마음에 위안이 되는 여인이 있었으니 그 여인이 바로 구스 여인입니다. 그녀는 아마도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 백성을 따라 나온 이방 여인이었지만 순수한 믿음과 인자한 인격으로 모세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그녀가 이방 여인이었기 때문에 어찌할 엄두도 못 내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구스 여인을 아내로 취하라고 명하셨던 것이죠. 하나님의 허락 없이 금지된 장난, 장난을 할 모세가 아니기에 우리는 이러한 상황을 충분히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모세의 누이 미리암은 이에 대해 모세에게 화를 냅니다. 모세, 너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게 아니라 나와 아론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 어, 그런, 그런데 이방 여인을 아내로 취한 것은 너 합당하지 않아. 하나님이 이방 여인을 아내로 취하, 취하지 말라고 그랬잖아. 라고 책망하죠. 거기에 대해 모세는 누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합니다. 누이의 말이 다 옳았기 때문이죠. 그때 하나님께서 나서서 모세를 변호하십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생각과 뜻은 우리의 것보다 높고 또 그분의 자비와 긍휼은 율법보다 더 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특히 주의 종들 판단하는 것은 매우 조심해야 할 일입니다. 모세 외에도 주의 부르심에 즉각적으로 순종한 엘리사 선지자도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 그 즉시로 자기가 밭 가는 데 사용하던 소 두 마리를 잡고 쟁기를 불살라서 동네 사람들과 잔치를 벌여 작별 인사를 거하게 한 뒤 바로 스승을 따라 나섭니다.
부르심 앞에서 약간은 우유부단했던 모세와는 달리 그는 기다려왔다는 듯이 적극적인 순종을 합니다. 그럴지라도 이 두 경우 모두 믿음 없이는 순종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앞으로 그들 앞에 어떤 상황이 전개될지 전혀 알 수 없는 상태에서도 주님의 부르심에 믿음으로 나아간 것입니다. 저는 오래전 어린 딸아이의 행동을 통해 믿음에 대한 도전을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아이가 두 돌이 채 안 되었을 때의 일입니다. 당시 도시 근교의 한 권사님 댁에서 새들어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권사님 댁의 마루에서 제 딸이 이웃집 아이와 함께 놀고 있었고 그 아이 엄마는 마루와 마당 사이에 있는 뜰방, 아, 토방이라고 하죠. 토방에 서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친구와 함께 놀던 아이가 갑자기 엄마! 하고 저를 부르더니 마루로부터 약 칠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져 있던 저를 향해서 몸을 날려버리는 것이었습니다. 깜짝 놀란 저는 얼른 다가가 아이를 품에 받아 안았습니다. 얼마나 그때 놀랐는지요? 당시 저는 종종 아이의 두 손목을 잡고 위로 들어 올려서 빙글빙글 돌리기도 하고 또 발목을 잡고 거꾸로 아이를 들어 올려서 빙글빙글 돌리기도 하며 놀아주곤 했었습니다. 딸아이에게 담력을 키워주고 싶었거든요. 딸아이의 그런, 어, 무모한 행동을 통해서 저는 거기서 믿음이란 바로 저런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했던 기억이 납니다. 허공에 몸을 날려버리면 땅바닥에 떨어져서 크게 다칠 수도 있는 일인데 딸아이는 엄마가 자기를 받아줄 거라는 확고한 믿음이 있었기에 주저함 없이 자기 몸을 허공에 날려버렸던 것입니다. 믿음은 모험입니다. 믿음의 도약을 위해 때때로 그러한 믿음의 결단이 우리에게도 필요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음, 너무나 부족하고 여러 가지로 미흡하기 그지없는 저의 물댄동산 티비 채널을 그동안 사랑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직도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말씀들은 참 많지만 저의 건강 문제도 있고 또 결단해야 할 것도 있어서 당분간 지금보다도 더 뜸하게, 어, 여러분을 만나게 될 것 같습니다. 혹시 저의 메시지가 그리울 때는 이미 올려져 있는 메시지들을 다시 한번 듣기를 권해드립니다. 저도 때때로 다시 들어보며 제 마음을 새롭게 하곤 합니다. 제가 오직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길로만 행하도록 어, 여러분께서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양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